회천베네스트하우스 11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시세 보겠습니다. 29평형은 1억 8천에서 2억 5천, 34평형은 2억 1천에서 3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회천 베네스트하우스는 이제 설레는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는 이번 달 11월 30일부터 24년 1월 28일까지입니다. 첫 입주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좋은 동호수 선점하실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회천 베네스트하우스는 도보 10분 내외에 1호선 덕계역을 이용할 수 있고 정문 앞에 바로 광역버스가 정차하는 버스 정류장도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양주 IC나 호원 IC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덕계천 수변 산책로로 런닝이나 라이딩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단지 바로 옆에 느티나무 공원으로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중심상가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고 이마트는 자차로 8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부지를 안고 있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회천 베네스트하우스는 선호도 좋은 중소형 평수로 구성되고 아름다운 조경과 단지 내 다채로운 커뮤니티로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상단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